MSI 2023 GF63 씬 12VE는 강력한 인텔 코어 i7 12세대 프로세서와 지포스 RTX 4050 그래픽카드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512GB SSD와 8GB 램은 빠른 부팅과 원활한 멀티태스킹을 지원하며 슬림한 블랙 디자인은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사용자는 블로그 작업과 음악 감상 시 불편함 없이 생생한 음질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가성비가 뛰어난 이 제품은 게이밍과 사무용으로도 적합하며 추가 마우스 제공으로 더욱 매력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만족스러운 성능과 디자인으로 당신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게 할 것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